안녕 꿍꿍이들. 오늘은 항공과 준비 예승이라고 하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 어피 잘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해요. 그래서 쌤이 오늘 특별히 J 플러스 어피의 신으로 불리는 유진쌤을 초대했습니다. 우!
안녕하세요.
그래서 우리 유진쌤이 우리 투투학번 효정이를 모델로 해서 어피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요. 그러면 우리 모두 다 함께 보러 갈까요? Let's go!
레고!
짜잔! 오, 우리 효정이 어피가 너무 잘 됐어요. 역시 유진쌤 어피의 신!
어피의 신입니다.
우리 유진쌤 어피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람 설정까지 해주기.